그래서 문제부터 볼게. 이제. 자, 그럼 봐. 여러분. 자, 문제부터 본다는 건 어떤 느낌이냐면요. 십오 번 때문에 문제부터 보는 거야. 또 십육 번 때문에 문제부터 보는 거야. 그럼 우리는 이미 문항의 설계도가 머릿속에 그려져야 돼요. 아마 십사 번 문제는 첫 번째 문제로서 주제나 구조를 묻겠구나라고 판단을 하셔야 되고, 십오 번은요. 어, 지문에 정보 구조가 어떤 센서의 물리 구조에 대한 처리가 되겠구나야. 그런데 제가 얘기했었죠. 구조도를 백 퍼센트 처리하라는 게 아니야. 자, 연습 때는 여러분 어떻게 연습합니까? 첫 번째, 지문 정독도 하죠. 또 지문에 대한 구조도 잡아보죠. 또 지문에 대한 구조도도 그려보죠. 또 주제 구조를 가지고 답도 찾아보죠. 또 정답인 이유, 오답인 이유 분석도 해보죠. 자, 그런데 봐. 이건 연습 때잖아. 그리고 얘는요, 국어뿐만이 아니라 수학도 이런 식으로 할 거라고. 그런데 이게 실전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걸 다 하기가 어렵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가는 실전에서 여기에 좀 힘을 주고 여기에 좀 힘을 주는 거죠. 이해됐어? 자, 그럼 봐봐. 얘가 구조도를 그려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에 대한 판단에서 어? 물리 구조가 있어? 얘는 그러면 구조도 필요성이 떨어지겠죠. 정보 구조도 필요성이 떨어지겠죠. 정보 구조는 잡더라도 정보 구조도는 굳이 안 그려줘도 되겠지. 그리고 이미 내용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아, 센서는 세 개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구나. 첫 번째 부분은 세 가지, 감지부 두 가지, 후방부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겠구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셨어야 한다는 거야. 얘는 그래서 아마 발췌독 느낌이 많이 들었을 텐데 그것도 정말 잘 들어야 돼. 우리가 실전에서요. 그냥 발췌독이 아니라 잘 들어. 필요시 발췌독이 아니라 필요시 주제와 구조를 재처리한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자, 올해 학생들에 대한 맞춤 솔루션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들어주시고, 십육 번 얘는 그래프 해석이잖아. 이미 여러분이 풀고 오는 수업이잖아요. 풀 시간도 충분히 드렸고 바로 풀어버릴게 얘들아. 이거는 오케이? 봐. 얘는 진짜 개쉬운 거예요. 자, 지문 구조를 뚫어보시면 알겠지만 마지막 두 개는 마지막 단락의 독립문항이야. 이해됐어? 그래서 즉시경보형과 지연경보형인데 이건 여러분 보면 알아야죠. 즉시는 뭐예요? 농도 이상이 되면 어? 가스 있어요? 뭐 도시가스 새고 있어요? 바로 감지를 해줘야 되는 거야. 즉시경보는 설정 지상이 되면 바로야. 바로. 즉시 바로야. 독성가스 같이 발생 자체가 위험한 경우 당연히 사용하겠죠. 반면에 지연경보형은요? 지연경보형은 말 그대로 지연이겠지. 지연. 왜? 예를 들면 가스가 일시적으로 나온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니면 지속적일 때 문제가 돼. 또는 농도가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어. 그럼 그때마다 경보 올리면 피곤해지잖아. 그래서 어떻게? 일정 한 시간 지연됐을 때 경보 설정 자체. 가스레인지 점화 오작동 같은 거. 도시가스 순간적으로 좀 많이 나온다고 폭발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가스레인지 막 탁탁탁 할 때 불이 안 붙을 때는 가스가 막 남아 도니까 경보 막 그때마다 올리면 막, 막 불안하기도 하고 막 힘들 거 아니야 사람들이. 그런 얘기야. 그럼 여러분 보세요. 이 내용을 지문에 원리를 이해해서 그래프 해석이야. 잘 들어. 그냥 이거 수학 문제고요. 과학 문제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라고. 그러면 경보는 언제 울려? 피 원에서 가스 농도 설정이 돼 있으면 B 시간일 때 울렸겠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설정이 피 원이었다면 언제 온다고요, 경보는? 즉시, 기역은 즉시였다면 B에서 울렸을 거라고. 이해됐어요? 지연 타입이 만약에 C에서 울렸다면, 잘 들어. 그러면 지연 시간은 몇 시간이야? 지연 시간은 어떻게 구해? 개쉽지, 이거잖아. 이거 어떻게 구하니? 수를 표현한 직선, 수 직선에서 큰 값 마이너스 작은 값 두 점 사이 거리잖아. C 마이너스 구, B로, D로 구한다니까요. 이건 중일도 알아. 근데 국어에서 이거 나왔다고 틀리고 있으면 어떡해, 고삼들이. 됐어요? 정답은 사 번이죠. 끝. 됐어? 이 간단한 문제를 틀리면 어떡하냐는 거예요. 보너스 점수예요, 진짜 이 정도는. 보이지? 잘 들어. 인간 안 변한다, 얘들아. 잘 들으라고 정말. 제 경험상 구십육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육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구 점 사 퍼센트도 아니고요. 변하는 인간은 정말 극히 드물어요. 그러니까 고삼 육 개월 동안 성적 변화가 없는 이유는 여러분이 안 변하기 때문이에요. 잘 생각해봐. 변했어? 여러분 인생에서 고삼 시작하고 지금 삼 개월 동안 안 변하잖아. 좋아. 그러면 고삼도 안 변했는데 평생에 변할 일은 있겠어요? 그 얘기야. 고삼 때 변화했던 친구들은요, 평생 변해요. 물론 어디엔가 가 멈춰서 살겠지만 그 얘기야. 변하세요. 변하시라고. 그러면 이런 문제들이 너무 쉽게 보일 거라고. 변하는 방법은 간단해. 자, 수업 들었죠? 자, 여러분 먼저, 자, 이것도 순서를 알려줄게. 이것도 영상 좀 이따 따로 올리세요. 봐. 첫 번째, 여러분이 예습했지. 내가 풀이 시간을 주는 건 예습해오라는 거야. 두 번째, 수업 들었죠? 수업의 목표는 일 차적으로 이해야. 두 번째는 기록이야. 왜? 휘발되니까. 세 번째는 뭐라고? 복습. 복습은 뭐냐면 여기 있었던 거를 다시 한번 내 뇌를 거쳐서 내 손으로 인출하는 거예요. 이게 공부고 이게 시험장에서 일어나는 일이잖아. 이해됐어? 이거 무조건 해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교재에는 단권하시라고. 됐니? 그래서 제가 프린트를 두 개를 드리잖아. 이거 풀이용 프린트. 두 번째 프린트는 수학 기록용 프린트. 그리고 세 번째 교재 단권화. 됐어? 프린트 두, 세, 두 개 받아서 하나는 풀고 하나는 필기하고 그거 가지고 정리하는 건데, 아, 선생님 번거로워요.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다 해도 상관은 없지만 어쨌든 교재 단권은 돼 있어야 돼. 알겠니? 그리고 앞으로 좀 귀찮게 할 거야. 교재 필기 무조건 확인할 거야. 자, 그래서 교재 꺼내셔야 되고, 어, 선생님 얘는 교재가 따로 없는데요. 자, 여기서 교재는 뭐가 돼야 되겠어? 여러분 오월에 친 시험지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뭐냐? 여러분이 삼월 시험지, 오월 시험지, 유월 시험지 얘 묶어진 것만 여러분이 눈복습하셔도 이게 최소한 오 점 이상 올려주는 시험 직전 준비 리허설 자료가 되는 거야. 알겠어? 습관 좀 들이세요. 대한민국에서 유튜브 하는 사람 중에 공부, 공부법 유튜버 중에 저만큼 공부 잘해본 사람이 별로 없어. 별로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없다고 봐야 돼. 아, 물론 이제 보니까 <laughs> 서울대 의대 출신들 있더라고요. 하세요, 하세요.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 많으니까. 그런데 현업 강사로 있으면서 가르치는 사람 중에 거, 제가 거의 원탑일 거예요. 이대로 하시라고. 야, 너무 쉬운 문제야. 그러면 끝. 됐죠? 오케이? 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문제부터 보자는 이유 알겠지? 설계도를 확인하는 거야. 첫 번째 주제 구조를 묻겠구나. 정보 구조를 그리겠지만 구조도를 그릴 필요는 없겠구나. 그래프 해석하는 문제구나. 끝. 그리고 다시 우리가 평소 연습 때는 이걸 다 할 건데 우리는 수업 때는 실전 연습으로 가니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나머지도 여러분 스스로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봅시다. 일단락 주제 세팅. 선생님 저 사진 찍어 올려주세요. 전기화학식 가스 센서는 화학 반응을 통해 발생하는 전류를 이용해 특정 가스를 검지하게 한 장치래요. 화학 반응, 전류가 발생한다. 그 전류를 통해서 뭐 한다? 가스 검지한다. 그러면 한 번, 이 번, 삼 번 순서가 있거나 인과가 있어. 자, 이 센서는 유입된 가스가 센서들의 전극들과 작용하여 산화 환원 반응을 하는 과정에 생성되는 전류의 양을 측정하여 가스 누출을 검지하고 농도를 측정한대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 오케이. 자, 작용, 산화환원, 전류량 측정. 일단 여섯 개의 정보량이 있는데 뭔가 여섯 개의 정보량을 하나하나 대응시켜서 물어볼 것 같진 않고 글 전체 내용에 아, 핵심은 센서구나. 어떤 센서야? 화학 반응, 전류, 가스 검지구나. 다시 가스, 전극, 산화환원 반응, 전류, 가스 검출이구나. 그럼 이건 것 같아. 지금 보니까 화학 반응 또는 산화환원 반응인 것 같아요. 그럼 그 결과 뭐가 생겨? 전류, 전류. 그 결과 뭘 확인해? 가스, 가스. 아, 나왔네. 그러면 정리합시다. 즉, 화학 반응에서 전류가 생기고 가스 검지한대. 산화환원 반응에서 전류 생기고 가스 검출한대. 됐니? 자, 그런데 봐봐. 디테일하게는 잘 모르겠어. 근데 일단 중요한 건 뭐냐? 화학 반응, 전류, 가스 검지한대. 화학 반응, 전류, 가스 검지한대. 자, 이 단락 가볼게. 그러면 결국에는 글의 주제는 센서야. 센서의 작동 원리 일 단락에 나왔어. 여기는 이제 구조죠. 일 유입부, 이 감지부, 삼 후방부야. 자, 원래 얘 우리 구조도를 그리면서 가잖아요. 그리셔야 돼. 얘는 사실 구조도 안 그리는 게 훨씬 쉽고 빠르겠죠. 하지만 연습을 하라고. 우리가 수학에서 삼십 번 문제를 쉽게만 푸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정석적으로 그래프도 그려보고 차근차근 풀어보는 연습하는 거랑 똑같아. 자, 세 가지. 그 유입부가 있대요. 쭉 나왔는데 저는 실전이라면 이미 십오 번 문제를 봤기 때문에 여기서 너무 힘 빼진 않으려고요. 왜냐면 벌써 정보량이 뻥 터질 거야. 왜냐면 봐봐. 지금 얘만 봐도요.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보여요? 최소 열 개가 넘잖아요. 그럼 각각의 기능과 원리와 역할과 요런 거 들어가 버리면 정보량이 수십 개야.
이 정도 디테일과 이 정도 정보량을 처리하라고 내진 않는다고. 그러니까 저랑 이 수업 시간에서는요. 자, 앞으로 이제 문학은 잘 들어. 열두 시 반부터 세 시 반 고일 수학하고 고일 국어랑 같이 처리를 하실 거예요. 문학은. 됐어? 이 반은 그래서 문학 비중을 사월과 다르게 조금 줄여갈 거야. 알겠니? 나중에 자세히 커리큘럼 얘기를 할게. 자, 이 반은 다시 이제 <laughs> 육형 대비가 오늘 빼면 한 번 남아요. 맞니? 고삼들아. 이 반은 육형 대비가 오늘 빼면 다음 주 한 번 하고 수, 한 번 하고 유월 일일 시험이라고. 좀 훅 다가오니? 안 다가오니 여전히? 훅 다가와야 돼. 다시. 그래서 약간 실전 느낌으로 볼 거야. 다시. 그럼 봐. 얘는 벌써 정보량이 뻥 터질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잡을 거냐면 주제 구조를 위주로 잡을 거야. 정리합시다. 여기다가. 일 단락. 주제 세팅하는 단락이에요. 가스 검출하는 센서야. 어떤 원리냐? 일 단계. 산화환원 반응이 있고 이런 화학 반응에 의해서 두 번째 전류가 생겨나면 세 번째 그 전류 때문에 가스 센서를 검출하는 과정인 것 같아. 자, 이 단락. 그럼 가스 검출 센서의 구조를 세 개로 나눴어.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이 단락은 일 번이 주제야. 삼 단락은 이 번이 주제일 거야. 사 단락은 삼 번이 주제일 거야. 이미 이 구조는 알고 있죠. 됐어? 그 오 단락은 왜 있을까? 얘는 독립문항으로 기역, 니은 설계해서 비교 대조해서 십육 번 풀하고 설계가 된 독립문항일 거야. 얘는. 여기까지 됐어요? 우리 이미 이걸 알고 있어야 된다고요. 이미 연습을 했다고 지금까지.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예측을 할 수가 있죠. 어떻게 될 거라고? 정보량이 터질 거라고. 얘 때문에. 그 얘기했지. 보세요. 정보량이 빵 터져버리면 해결 방법은 뭐야? 주제 구조 중심으로 잡고요. 문제에서 필요시 하면, 문제에서 필요하면 그때 들어. 문제에서 필요시 주제와 구조를 재처리해 주세요. 발췌독이 아니라 주제 구조를 재처리하는 느낌으로 보라고. 이게 정답률을 확 올려주고 피로도를 확 줄여줄 거야. 무슨 느낌인지는 보세요. 자, 유입부는 가스가 센서로 들어오면 넘버링 해볼게. 일, 검지하고 이, 불순물을 검출해준대. 그리고 봐봐. 유입부는 또 어떻게 이루어져 있어? 다시 일 다시 일 먼지 필터, 일 다시 이 간섭 가스 필터, 일 다시 삼. 자, 이것도 봐봐. 그냥 무지성으로 읽지 말고 필터니까 뭐 하겠어? 걸러내주겠지. 그러니까 먼지를 걸러내주겠죠. 얘는 간섭하는 가스를 걸러내주겠지. 얘는 분리해주겠죠. 공기 중에 가스가 누출되어 센서 유입부로 들어오게 되면 우선 먼지나 물 같은 불순물들을 먼지 필터로 거르고 가스, 간섭가스 필터로 거르고 또 분리막으로 보내고. 근데 봐, 정보량이 지금 한둘이야. 뒤지게 터졌잖아. 그러니까 정보량이 뻥 터졌을 때는요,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일단 이렇게 주제 구조만 처리한 다음에 문제에서 필요할 때 얘를 어떻게 하라고? 그때 돌아와서 재처리해달라고. 알겠어요? 어차피 다 처리해봐야 시간도 오래 걸리고 기억도 안 나. 이해도 안 되고. 그럴 거면 이 단락 주제는 뭐야? 어, 유입부야. 이 정도만. 또는 어, 유입부는 먼지 필터, 간섭가스 필터, 분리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필터니까 뭐를 걸러내고 하겠지 정도만 잡으시라고. 필요하면 다시 들어와서 재처리할 거야. 자, 삼 단락 가볼게요. 자, 그럼 우리 예상대로 이제 두 번째 유입부 얘기가 이 단락에서 끝났으니까 이제 얘는 감지부 얘기겠죠. 자, 감지부는 어떻게? 산화환원 반응을 통해서 전류를 생성하는 기능을 담당하며 여기도 세 가지가 있대요. 이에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이 다시 삼. 근데 봐, 다 뭐로 돼 있어? 전극으로 돼 있다는 거야. 자, 일단은요, 평상시에도 전류가 일정하게 흐르고 있고, 두 번째, 전극들은 전해질에 녹아있는 물 속에 있고, 세 번째, 전해질의 기능은 이러하며, 네 번째, 산화 반응을 하고, 다섯 번째, 뭐 촉매가 있고, 여섯 번째, 이동을 해서 환원 반응이 일어나고, 이 과정에서 전류, 이동량만큼의 전류가 발생해서 농도에 비례한대. 봐, 여기도 지금 정보량 뻥 터졌죠. 어차피 처리가 안 된다니까. 저는 그냥 여러분 연습 때는 구조도를 최대한 그리고 가지만, 저는 실전에서 어차피 십오 번 문제에서 정보 구조도가 있고, 이 십오 번 문제, 십오 번 문제에서 센서 물리 구조에 맞춰가지고 주제 구조 재처리를 해야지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실전이라면 이 정도 정보 구조도만 전 그릴 것 같아요. 됐어? 왜냐하면 어차피 여기서는 그래프 해석을 하는데 구조도 처리가 크게 도움될 건 없어. 그래프 해석하는데 필요한 변수 체크만 하면 되는 거거든. 상수 체크만 하면 되는 거거든. 수학 문제 풀듯이. 두 번째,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필요로 하는 주제 구조만 잡으면 되는 거거든. 그리고 얘는 어차피 거시적으로 잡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정보 디테일을 안 가져간 거야, 실전에서. 왜? 문항 자체가 정보 디테일을 묻는 유형이 없으니까. 묻더라도 필요한 내용만 재처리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어떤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유연하게 실전에서 써먹으셔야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자, 삼 이제 후반부예요. 감지에 발생한 전류를 통해 가스 누출을 확인하고 농도를 측정하는 기능을 담당하며 또 집전장치, 센서 핀, 산소 유입구로 이루어져 있대. 어, 모르겠어. 넘어가 끝. 이 정도만 볼 거예요. 왜? 정보량이 너무 터지거든. 이거 구조 다 처리하잖아요. 삼십 개, 사십 개가 가까이 될 거야. 그런데 여러분 느껴보시면 알겠지만 스무 개 이상은 잘 내질 않아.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얘는 이런 느낌으로 처리하라고 낸 거예요. 됐어? 자, 그럼 봐. 연습이 돼 있는 친구들은요, 이, 삼 분 컷으로 주제 구조 다 잡았어요. 자, 이제 문제 들어갈 거야. 자, 오 단락은 한 편이면서 봐. 구조와는 다른 얘기라고 했잖아요. 유형에 대한 얘기잖아. 경보기의 유형에 대한 얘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주제가 두 번째 주제로 가는 거죠. 여태까지는 주제가 구조에 대한 얘기였다면, 물리구조에 대한 얘기였다면은 이제 유형에 대한 거잖아. 얘는 그래서 그래프 한 문제로 엮였으니까 끝이야. 볼 필요도 없어. 얼마나 쉬워.
그러면 이거 정리하고 십육 분 그래프 해석하는데 끼켜 삼 분이 끝나요. 오 분 컷도 나올걸? 볼게. 첫 번째 문제. 자, 여러분 제가 기출에서 꼭 알아야 되는 배경 지식은 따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촉매를 모르면 안 되지. 촉매를 무조건 알아야 돼. 촉매는 뭐야? 반응을 도와. 그러니까 당연히 속도 증가하지. 끝. 그게 백금이었는지 어쨌는지는 좁히고 나중에 발췌도 하세요. 하지만 얘는 틀리기가 어려워. 이번 선지 볼게. 잘 들어. 지금 주제 구조라 그랬었잖아요. 그럼 얘는 내용적인 것도 묻지만 여러분 느낌상 십사 번은 보통 주제에서 걸리는 경우도 있지만 구조 처리가 관건인 경우들이야. 이게 잘 들어. 문학하고 반대다. 중요해요. 우리는 되게 착각을 하는 게 자꾸 문학에서는요, 개념어를 찾으려고 해. 안 바뀐다니까. 여러분이 자꾸 내신에서 이쪽에다 초점을 두고 연습을 해서 시중의 접근법은 자꾸 이쪽에다 초점을 두고 가려고 한다고요. 근데 실제 문제는 여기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출제를 하잖아. 자, 비슷하게 독서야. 여러분이 일단은 내용을 이해하는 걸 어려워해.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어디로 가요? 내용 일치로 가려고 해. 그래서 여러분의 시중 접근법은 대부분 이쪽으로 가요. 그런데 우리가 실제 문제를 풀다 보면 이쪽에 선별되는 경우가 대등할 정도로 비슷하게 많아. 됐어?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문학에서는 이쪽을 강조해 주는 거고 독서에서는 이쪽을 강조해 주는 거야. 고치라고, 교정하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야. 왜냐하면 내용 일치로 보잖아요. 센서핀 있죠. 모아지는 전류도 있고 집진장, 집전장치도 있어요. 이동이라는 단어도 있다고. 근데 뭐가 바뀌었는 줄 알아? 순서가 바뀌었어요. 순서가. 즉 뭐 아웃이야? 구조 아웃이라고. 그래서 좁히고 발췌독이 아니라 좁히고 주제 구조 재처리야. 다시 한번 얘기한다. 좁히고 문제에서 필요시 주제와 구조 재처리라고. 오답 이유는 이거야. 해결책은 이거야. 자, 센서핀 어디에요? 모르겠으면 여기 봐. 후반부니까 사단락이고 센서핀 여기 있겠지. 그 후반부 사단락 센서핀 여기로 왔어. 센서핀 여기 있네. 봅시다. 자, 감지부에 새롭게 생성된 전류는 집전장치를 통해서 전류가 모아지고 센서핀으로 이동하잖아. 어디서 어디로 가니? 집전장치에서 센서핀으로 가잖아. 그런데 여기는 거꾸로 적어놨죠. 됐어? 정답 이번 끝이라고. 그러니까 내용일치로 보면 센서핀, 모아진 전류, 집전장치 이동이라는 워딩은 다 있으니까 순간적으로 헷갈릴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구조로 잡은 친구는 틀릴 이유 없죠. 왜? 구조는 확실하게 아웃이니까. 이해됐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주제구조 재처리로 가라고. 얼마나 쉬워. 끝났잖아요. 이 문제도. 삼십 초야 발치독 하는데. 주제구조 재처리하는데. 됐죠? 자, 여기 볼게요.
여러분 실전에서 이제 주제구조 재처리로 일 번 처리, 이 번 처리했다고 칠게요. 그래서 한 일 분, 뭐 삼십 초에서 일 분 썼다고 칠게. 자, 정답만 딱 볼게. 느낌 잡아주려고. 삼 번 선지 보세요. D가 다공성 막을 띠고 있어. 자, 그러면 이제 D를 찾으러 갈 거야, 저는. D를 찾으러 갈 거야. 작용 전극이래. 얘가 다공성 막을 띠고 있는 이유. 자, 이유니까 뒤쪽이 원인이고 앞쪽이 결과지. 됐어? 다공성 막의 인과구조를 잡아보면 되겠죠. 그래서 다공성 막의 인과구조를 잡아봅시다. 다공성 막 어디 있겠니? 감지부니까 삼 단락이 있겠죠? 삼 단락으로 왔어. D. 작용 전극을 찾아. D. 작용 전극을 찾아. D. 작용 전극을 찾아. 자, 이러한 산화 반응을 유도하기 위해 다공성 막을 갖고 있대. 끝났네. 즉, 작용 전극에서 다공성 막은 산화환원 반응을 활발히 유도하는 거래. D. 작용 전극에서 다공성 막은 산화환원 반응을 유도하는 거래. 가스양 주입이 아니라. 정답 끝. 됐습니까? 됐니? 필기하세요. 가스양 조절이 아니라고요. 됐어? 내용일치가 아니라 주제구조의 재처리 느낌이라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뭐 하라고요? 문제에서 필요로 하면 재처리하라고 이렇게. 그런데 잘 들어. 이게 정보량이 한 이십 개 내외로 처리가 되는 구조라면 처리하고 문제로 들어가셔야 되고, 얘처럼 빵 터져버리면 처리하느라 피로도가 싹 쌓인 상황이고 어차피 지문 들어오면 다시 들어와야 되니까 효능감을 못 느끼죠. 달라지는 걸 못 느끼니까. 또 실제로도 실전에서 꼬여버려, 스텝이. 다시 한번 얘기한다. 정보량이 한 이십 개 내외야. 그러면 이십 개 내외로 구조 처리가 안 되고 있다는 거는 세부 내용이 많다는 얘기고, 그러면 실전에서 지문을 그렇게 처리할 수는 없어. 시간이 없어. 피로도도 쌓여. 그럼 문제 들어와서 재처리해야지. 필요한 부분만 들어와야지. 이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 하나 더. 선생님, 그러면 평소에 제가 그냥 발췌한 느낌하고 비슷한 거 아니에요? 달라요. 왜 그러냐면 잘 들어. 여러분한테 하라고 하면 편한 것만 해요. 그러면 여러분은 항상 발췌독만 하려고 해. 근데 주제구조를 뚫어가지고 빵빵 뚫리는 그 연습도 해야지. 그런 유형으로 풀리는 데서 시간을 단축하고 피로도를 줄인단 말이야. 그래서 근본 실력은 주제구조를 지문 하나가 있으면 한 이십 개 정도의 정보량으로 좁히는 연습이고요. 거기서 얘처럼 정보량이 빵 터진 경우에는 이십 개 정도의 정보량으로 주제구조 좁혀놓은 다음에 다시 문제에서 필요한 경우 재처리, 이 느낌으로 가셔야 된다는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절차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주제구조를 처리하고 키워드는 약 이십 개의 정보 군집으로 처리가 될 겁니다. 그런데 얘보다 적은 건 문제가 안 돼. 얘보다 많은 문제가 생기잖아. 이럴 때 해결 방법은 뭐라고? 문제에서 필요하면 재처리라고.
뭐를? 주제 구조를. 문제에서 필요한 경우를. 그래서 지금처럼 정보량 터진 문제들은 다 처리하고 있으면 절대 안 되고요. 정보량이 빵 터진 문제들은 어떻게? 이십 개 정도로 거시적으로 잡은 다음에 문제에서 필요한 경우만 재처리하세요. 끝났어. 그럼 이 문제. 오 분 컷이야. 되게 가벼운 문제예요, 사실은. 그런데 다 읽고 정보량은 뻥 터졌고 에라 모르겠다 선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십 분 이십 분 걸리지. 이십 분 안 걸렸겠다. 십 분 십오 분 걸렸겠지. 근데 괜찮다고 착각을 한다고 해. 문제 절대 난이도 자체는 낮으니까. 그냥 시간이 부족하지. 풀다 보면 줄겠지. 절대 안 줄어요. 이런 비슷한 느낌이 말 나온 김에 들어. 이적 이제 고삼들한테도 필요한 인사이트니까 고일 학생들한테서 보이는 건데 고일 학생들이 중학교 때까지는 수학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계산을 뒤지게 빨라요. 깜짝 놀랄 정도로 계산을 잘해. 진짜. 그런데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잖아. 아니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야. 이걸 왜 세제곱을 하고 있어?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잖아. 켤레, 켤레근이잖아. 그 규칙성 찾는 거거든. 근데 오메가 세제곱을요, 규칙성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오메가 사, 오메가 네 제곱은 오메가잖아. 그러면 규칙성을 찾는 그런 어떤 고등학교 수준에서 요구되는 발견적 추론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중학교 수준에서 연습했던 계산을 하고 있더라고. 대입 막 다 해갖고 다 때려박고 있어. 아니 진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뭐 이런 거를 여기다 막 제곱하고 세제곱 씌우고 있어. 깜짝 놀랄 정도야. 계산도 뒤지게 빨라. 그거 아니라고. 그건 이미 중학교 때 끝난 거라고. 고등학교 이후 단계에서는 이런 속도가 툭툭 붙는 느낌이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고삼 학생들도 분명히 이런 얘기를 하면 인사이트가 있을 거, 인사이트가 생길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다시 좁혀볼게. 딱 이 느낌이야. 관조적으로 한번 보시고 선생님 십 초 한 번씩 잡아주세요. 십 초씩 잡아주세요. 자, 여러분 관조하면서 잘 들어. 필기하면서 잘 들어. 문제부터 볼게요. 봤더니 십오 번 문제에서 물리구조를 얘기해놨어. 그리고 뭔가 요소가 많아. 오케이, 얘는 정보가 많겠구나. 그럼 주제구조 거시적으로 잡아야지. 십육 번에 그래프가 있어. 오케이, 그래프 해석하는데 필요한 걸 갖고 와야지. 자, 그래서 지문을 들어갔더니 역시나 이, 삼, 사 단락이 정보량이 빵 터졌어. 거시적 주제만 잡았어. 그리고 오 단락은 독립문항이야. 오 단락 독립문항 십육 번 바로 풀어버렸어. 십사, 십오 선지 판단하는 과정에서 발췌독했지만 내용일치 발췌독이 아니라 주제구조 재처리 발췌독했더니 십사 번, 십오 번 길어봐야 일, 이 분이면 각 문제 끝. 십육 번 역시 일 분이면 끝. 뭐 끼케야 삼 분, 지문 삼 분, 육 분 컷 끝. 이 느낌이라고. 아시겠어요? 이 연습하셔야 돼.